3년 전 아내외도로 이혼한 후 함께 살았습니다. 그때는 정말 고통스러워서 이혼부터 하고 상간남 소송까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2개월 전에 말없이 집을 나가서 연락이 되지 않았고 처갓집에도 연락이 없다고 했는데 며칠 전에 그 상간남과 같이 살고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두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지금 이분께는 제가 답변을 상세하게 더 세밀하게 보내드리긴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보면 3년 전에 아내외도, 그래서 3년 전에 이미 아내는 관심 중독이 발생되어 있는 상태였고 이 남편인 경우에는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된 상태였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게 되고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아내에게 분노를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아내가 잘못했다 빌고 뭐 하고 이러면서 잘못됐다고 하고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 그냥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한 번만 이렇게 하면서 남편 대신 남편은 외상 트라우마가 어느 정도 이렇게 쭉 커지다가 그래 내가 한 번은 내가 넘어갈게 이렇게 하면서 외상 트라우마를 탁 덮어버립니다. 덮어버립니다. 근데 덮기 전에 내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제 이혼소송 할 거야 아닌 건데 이혼까지는 합니다. 근데 아내 입장에서는 관심 중독이긴 하지만 아이들까지 버리기는 너무 어렵고 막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든 간에 미안하다 잘못했다 혼나고 막 이러면서도 이제 어떻게든 살아가려고 했었을 거라는 판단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남편의 입장에서는 아무리 뭘 해도 이게 억울해서 분해서 못 견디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이혼을 했어. 왜냐면 아내와 이혼을 하지 않으면 자기가 죽을 것 같으니까 이혼을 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상간남 소송, 즉 보복하는 거죠. 네가 감히 나한테. 그래서 상간남 소송까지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이제 그러고 나니까 이제 속이 좀 풀렸어. 그나마 조금. 요게 이제 외상 트라우마를 덮을 때 많이 하는 행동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외상 트라우마를 덮어놓고 지금부터 잘해! 딱 그러면서 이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년 동안을 차분차분하게 이렇게 살아오다 보니까 이 남편이 아무리 관계 중독을 덮어놓긴 했지만 중요한 건 아내에게 관심 중독이 발생됐다는 걸 전혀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내는 누구에게? 아이들에게 관심을 받거나 아이들에게 관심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아이들은 뭘 관심을 어떻게 주는지 모르잖아요. 혹시라도 아이들이 말을 안 듣는다든가 뭐 한다든가 이러면 아이한테는 관심을 못 느끼거든요. 관심 중독이기 때문에. 그러면 남편이 관심을 줘야 되는데 남편이 그렇다고 관심을 주겠냐? 내가 이렇게 참아준 것만 해도 어딘데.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일상처럼 예전처럼 그냥 돌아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 입장에선 어디에도 관심 받는 사람이 없게 되다 보니까 이제 참는 거죠. 아이들을 보고 뭘 보고 그래서 굉장히 참아가면서 살아갑니다. 아내 외도일 때 그런 경우가 매우 많거든요. 자, 그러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답답해요. 남편도 나 신경 안 쓰지, 아이들도 나 신경 안 써주지. 난 이미 관심 중독이 발생이 돼 있는데 나한테 관심이 들어오는 거에 중독돼 있는데 사람인데, 처음에는 너무너무 힘드니까 견딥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가게 되면 조금 이제 조용해졌다 싶으면은 이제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남자에 대해서 그래도 이런 게 있었고 뭐 있었고 이렇게 되면서 어느 순간에 또 상간남 소송을 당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상간남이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뭐 합니다 해서 뭐 승소는 했겠죠. 뭐 돈 내고 뭐 내고 했겠어요. 상간남이 또 연락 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또는 아내가 연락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러냐? 관심 중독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내 외도일 때 남편이 정말로 아내에게 관심을 주지 않으면 언제 이게 다시 재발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내가 막 핍박을 하고 억압을 하고 계속 상처를 주고 있다. 지나가는 말로 한마디씩 툭툭 던지면서 상처를 주고 있다면 악화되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왜? 내가 외상태로만 치료 안 된 상태거든요. 덮어놓은 상태지. 그러다 보니까 아내가 악화되면서 못 견딥니다. 그래서 상간남이 아니라 그냥 집이 싫어서 그냥 나가. 애도 다 포기하고, 왜? 애도 나한테 관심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애도 포기하고 남편도 포기하고 그냥 집 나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화된 거예요. 점점. 왜냐면 아무도 관심을 안 주게 되니까. 그래서 남편이 관심을 주고 이렇게 가면 어느 정도 기간은 가거든요. 아이들이 크거나 뭐 하나 할 때가. 물론 언제 다시 아내 외도가 발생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재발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아내는 분명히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남자와 연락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먼저 연락을 했을지 아니면은 그 상간남이 먼저 연락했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르게 연락 주고받고 뭐하고 또 만났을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지나다가 이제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뭘 가져? 예전처럼은 안 된다는 건 알아요. 옛날처럼 뭐 아이 때문에 내가 이렇게 뭐 살고 살아보니까 내가 너무 힘들어서 못 살겠거든요. 이제 아이가 중요한 게 아닌 게 돼버린 거예요. 엄청 악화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이도 필요 없고 남편도 필요 없는데 나가겠다 그러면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이제 확고하게 뭔가가 되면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사람들, 그냥 집 나가는 거예요, 당일날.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관심 중독이 남편이 관심에 관련되는 거를 계속 끊임없이 해서 치료해 줄지 못할 거면 관심을 계속 주면서 함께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아내들은 관심 중독이 거기에서 딱 어느 정도 멈춘 상태에서 진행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 외도 후에 뭐 10년, 20년도 이렇게 그냥 살아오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거는 그 아내의 관심 중독이 얼마나 악화되느냐에 달려있는 거거든요. 또한 상간남이 어떻게 연락이 되고 뭐하고 이런 개념이 이제 같이 맞물려 돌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아내인 경우에는 오랜 기간 동안 나름대로 몇 년 기간 동안 참고 참고 참다가 이제 그 상간남에 의해서 그러면 이렇게 와라, 뭘 해라, 요렇게 살자, 뭐 딱 보니까 이제 됐어. 그러면은 이제 소리 소문 없이 이렇게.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디도 못 사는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게 그냥 나가는 거예요. 왜? 내가 관심 받는 것만 중요하지 나머지는 중요하지 않게 되거든요. 모든 걸 다 버려요. 그런 날이 옵니다. 잘못하면. 그래서 이 아내는 그걸 실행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남편이 보면 어이가 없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어. 그렇게 되니까 내가 이 도대체 어떻게 되냐, 처갓집에도 물어보고 뭐에도 물어보고, 예전에 그 외도 문제 때문에 관심 중독으로 인해서 이게 악화가 돼가지고 집을 나갔다고 생각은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처갓집에도 물어보고 여기저기 수소문도 해보고 뭐도 해보죠. 왜냐면 애들이 있으니까 또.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찾고 찾고 여기저기 막 이렇게 찾다 보니까 그 상간남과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3년 전에 외상 트라우마가, 그때 커졌던 외상 트라우마가 일제히 폭발하면서 무엇이 생겼냐면 이제 저게 인간이야 사람이야 인지. 왜냐하면 외상 트라우마가 엄청나게 극도로 강해지게 작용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두 사람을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 큰 사건 사고 일어나겠죠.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 그렇다 쳐요. 처벌했다 쳐요. 내 손으로. 그러면 나는 그게 범죄잖아요. 그러면 내 인생 다 날아갈 거고, 그럼 내 아이들은 누가 양육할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옳은 길이 아닙니다. 또 범죄는 어떤 걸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유 여러 막론하고 죽을 것 같죠. 그러면 일단 정신과부터 가세요. 정신과 처방을 받아서 거기에 받아서 일단은 내가 죽이고 싶다는 이 망상으로 들어가게 되면 골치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가기 전에 나를 컨트롤 해놔야 됩니다. 그런 약물 처방이 제일 빠릅니다. 그래서 정신과 처방을 반드시 받으셔가지고 거기에서 내가 이 죽이고 싶다라는 이런 생각에 빠져나와야 됩니다. 거기서 일단은 제일 우선이 정신과 처방을 먼저 받는 게 우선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내가 알았어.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나의 심리 상태. 예전에는 그냥 덮어놨잖아요. 덮어놨다가 지금 이게 불거진 거예요, 그냥요. 그래서 아내가 지금 관심 중독, 즉 관계 중독이 매우 악화되었다. 거기에 일조를 해서 그걸 이용하고 있는 게 상간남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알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이제 죽일 만큼 고통스러운, 그래서 막 위해를 가할 것 같아. 그걸 일단 통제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내 인생까지 다 날아가니까, 내 아이들 인생까지. 그래서 그거는 범죄이기 때문에 일단 나를 통제해야 하는 게 1번. 무조건 통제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못 견디잖아요. 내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언제까지 그렇게 통제하면서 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두 번째는 나와 내 더 살려놔야 돼요. 그래서 나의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를 시작해야 됩니다. 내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해 놓고 조금 안정되었을 때 회복 기간을 들어가거든요. 그 회복 기간 동안에 아내와 상간남에 관련되는 모든 것들을 다 준비, 조사를 해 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박살을 낼 것이냐, 아니면 아내를 다시 한번 기회를 줄 것이냐. 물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내한테 기회 준 적은 없어요. 그냥 내가 그냥 내 알아서 그냥 이렇게 갖고 아내는 점점 악화되는 길로 갔고 나는 그냥 덮어놓은 것 뿐이에요. 기회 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1우선은 내 이 지금 현재 매우 강력해서 위험한 상태에 있는 이것을 물리적으로 통제하는 것, 그건 정신과 치료가 제일 빠르거든요. 그래서 정신과 치료를 하는 것. 두 번째는 나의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를 해서 심리를 안정시키고 그리고 회복하는 기간 동안에 관련되는 내용들을 상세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안 힘들어요. 힘들지 않은 상태에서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냥 하면 하면 할수록 큰일 납니다. 안 돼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가야 돼요. 그래서 정신과 치료를 하는 거 1번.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게 2번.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를 하는데 치료 단계가 있고 회복 단계가 있거든요. 근데 회복 단계에서는 외상 트라우마로 고통이 회복 단계에서는 안 느껴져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해 나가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조사를 정확하게 해 놓고 날 치료하면서, 그러고 난 다음에 이걸 조사한 걸 근거에다 두고서 아내에게 치료 기회를 줄 것인지 아니면은 아내에게 이제 아내를 포기하는 거예요. 아내를 없이 나와 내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향으로 갈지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 대신 반드시 상간남은 처벌을 해야 됩니다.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반드시 처벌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아내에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거는 내가 치료되고 그리고 회복하는 과정에서 내가 판단하고 결정해야 될 일이고, 거기에서 어떤 판단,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반드시 그 다음에는 상간남에 대한 응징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요 순서대로 가야 됩니다. 요 순서에서 하나라도 어긋나면 잃을 게 너무 많습니다. 꼭 참고를 해서 정신과 치료를 하는 거 1번, 두 번째 외상 트라우마 치료하는 거 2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내에게 치료 기회를 줄 것이냐 말 것이냐가 3번, 그리고 난 다음에 상간남을 공격하는 겁니다. 모든 거는 법적인 범위 내에서 해야 됩니다. 법을 어긋나는 거는 어떤 걸로도 정당화가 되질 않습니다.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